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홍석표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서 그램 종류를 조금 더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른쪽은 지난 시간에 소개시켜 드렸던 십오 인치 그램, 네, 왼쪽은 이번에 출시한 그램의 two in one 노트북입니다. 네, 우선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two in one 그램도 일반적인 그램하고 동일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two in one 노트북이기 때문에 두께가 일반 그램보다 약간 더 두꺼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아래쪽이 two in one인데요. 힌지의 모양이 이렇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이유는 디스플레이를 삼백이십 도 회전해야 되기 때문이고요. 위쪽은 일반적인 그램의 힌지입니다. 하나로 구성되어 있죠. 네, 아까 힌지 말씀드렸는데요. 십오 인치 그램은 상당히 많이 젖혀집니다. two in one 그램은 이렇게 완벽하게 삼백육십 도 힌지가 회전이 됩니다. 네, 이렇게 회전이 됐을 때는 어, 키보드는 입력이 안 됩니다. 네, 디스플레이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그램은 베젤이 이렇게 겉을 감싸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two in one 노트북은 bezel-less 형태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펜을 활용했을 때 베젤의 걸림을 방지하기 위해서겠죠. 네, 키보드 쪽으로 내려가면 어, 비슷하게 되어 있지만 십사 인치 two in one 그램은 텐키가 없고요. 어, 일반적인 십오 인치 그램은 텐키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키보드 사이즈는 동일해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두 제품 모두 칠십이 와트시 배터리를 탑재했고요. 열 시간 이상 지속되는 all day 그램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오 인치 그램과 십사 인치 two in one 그램의 포트의 차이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왼쪽에 전원 단자, 유에스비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유에스비 C 타입 포트 다 동일하고요. 네, 반대편은 약간 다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마이크로 에스디카드 슬롯, 뭐 유에스비 단자, 삼 점 오 밀리미터 단자, 켄싱턴 락은 동일하지만 여기 슬립 버튼이 존재하는데요. 디스플레이를 뒤집었을 때 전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그램을 만나봤습니다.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그램에서 조금 더 진화한 two in one 그램은 그램의 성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스타일러스 펜을 활용해서 드로잉까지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램과 two in one 그램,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더 끌리세요? 이상 노리다의 홍석표였습니다.